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개인회생 신청을 하여 개시 결정된 사례 및 직업의 특성에 따라 어떤 특이한 점들이 있는지 설명드릴 테니 신청을 고민하시는 채무자분은 참고하셔서 신청을 하였을 경우 어떻게 되는지 스스로 예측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신청인의 주민등록상 주소지는 경기도 성남시이며 회사는 서울특별시 강남구입니다. 이런 경우 주소지와 직장 주소지 모두 관할권이 있기 때문에 서울회생법원으로 접수하는 게 신청인이나 저희한테 편합니다. 이유는 보정권고 자체도 서울회생법원이 양이 적을 뿐만 아니라 개시 결정을 빨리 해줘서 사건 처리를 신속히 마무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분도 2020년 12월 8일에 개인회생을 접수하여 2021년 3월 17일에 개시 결정되었습니다. 3개월 만에 끝난 것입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경기도 성남시에서 거주하는 88년생 남성입니다. 금지명령이 접수 후 6일 만에 인용이 되었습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현대카드, 국민카드, 국민은행, 한국주택금융공사, 하나은행이 있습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1억 3,983만 5,130원이며 이자 242만 9,327원, 합계 1억 4,226만 4,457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재산 목록을 보면 예금 421만 4,030원에서 공제금액 185만원을 제외한 236만 4,030원이 청산가치가 되고, 보험 2,478만 8,292원에서 공제금액 150만원을 제외한 2,328만 8,292원이 청산가치에 반영이 됩니다. 임차보증금 4천만원에서 성남시는 3,400만원이 면제되어 600만원이 청산가치에 반영되어 이분 후 청산가치 합계는 3,165만 2,322원이 됩니다. 개인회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보면 급여소득자로 신청 시 5개월을 근무하고 있었으며 아직 미혼이라 1인 생계비를 적용하여 직장 주소지인 서울회생법원으로 사건을 접수하였습니다. 개인회생 진술서를 보면 임차주택 임대보증금 4천만원의 집에서 홀로 살고 있으며 채무 증대 사유로는 생활비 부족과 대출 돌려막기입니다.
개인회생 변제 계획안을 보면 월평균 수입 276만 1,400원에서 월평균 생계비 105만 4,316원을 제외한 월평균 가용소득 170만 7,084원을 36개월 변제하게 개시결정되었습니다. 이분의 원금 변제율은 44%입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